창세기 22장 15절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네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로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야라 멜카 야웨 알 아브라함 세나 샤하마힘 웨요메 비 네바타 나움 야시 기 야엠 에시타 에사 헤다바에 헤자 웰로 헤사타 빈카엣 에트 야히데데카 바라카키 어발레카 웨하바 아벨 에트 바에카 커코와베 샤하마힘 워카 호위 어샤 엘트 설펫 와시라 잘카 에트 세라 에야바 웨히바라쿠 바자아카 콜 고위에 하에샬 어쿠브 어샬 세마타 베쿠리 웨야삽 아브라함 벌라로 웨야우무루 웨율레쿠 엘야도 버라 사바 웰라셉 아브라함 베벌세바. 께서는 아브라함의 복종을 즐겁게 받아주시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다. 아브라함의 복종이 보상을, 그것도 그가 그 자리를 떠나기 전에 넘치도록 보상을 받았다는 사실을 보게 된다. 바친 수양이 아직도 타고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로운 말씀을 그에게 하시고 그와 맺은 계약을 새로이 확인해 주신 것이다. 모든 계약은 제사에 의하여 맺어진다. 그러므로 이번 계약도 이삭을 드리는 상징적인 제사와 수양의 제사에 의하여 이루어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하시면서 이제까지 그가 받았던 어떤 축복에서도 표현되지 않았던 지극히 큰 은총을 베풀려는 것을 말씀해 주셨다. 비상한 영예와 위로를 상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자. 그 약속이 담고 있는 은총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가장 진실하고 가장 가치 있는 보상으로 여기지 않으려 안 된다 하는 사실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복종이 계약의 원인이 되었다고 즐겨 말씀하셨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찬사를 붙여 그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다. 행하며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으므로 16절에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특별히 강조하고 계신다. 그리고 그 사실을 복종하였음이니라. 복종이 제사보다 나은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이 그 계약에 상당하는 원인이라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 돌렸던 그 영광 위에 은혜를 베푸사 이러한 존귀를 씌워 주었을 따름이다. 이제 하나님은 그 약속을 맹세로서 확정하셨다. 그것은 이미 이전에 서로 이야기되었고 날인된 것이었다. 그 약속이 담고 있는 은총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가장 진실하고 가장 가치 있는 보상으로 여기지 않으려면 안 된다 하는 사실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복종이 계약의 원인이 되었다고 즐겨 말씀하셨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찬사를 붙여 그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다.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하셨으며 생명에 근거하여 나는 살아있으므로 그리하여 모든 변치 못할 사실들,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실 수 없다는 사실에 의하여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이 큰 위로를 받을 수가 있게 된 것이다. 할 때 하나님께서도 그 믿음을 격려해 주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활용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약속을 재가해 주실 것이다. 이곳에서 새로워진 구체적인 약속은 자손이 크게 번성하리라는 것이다. 내가 네게 큰 성하게 하리라. 17절 말씀. 또 하나님을 위하여 즐겁게 바치는 사람에게는 말도 할 수 없는 이익으로 것이라. 그것을 보충해 주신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한다. 아브라함은 단 하나의 아들밖에는 없었다. 그런데 하나님께 복종하기 위하여 그 한 아들을 버리려 했던 것이다. 수만의 아들로 보상해 주리라 하고 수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얼마나 의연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를 역사를 통해서 살펴보라. 얼마나 많은, 얼마나 저명한 그들의 후손들이 오늘날까지 아브라함이 자기들의 조상이라는 이 자랑스러운 긍지를 지니고 살아가고 있는가는 수천 배의 보상을 땅에서 받은 것이다. 복음 19장 29절에 나와 있습니다. 의심할 바 없이 그 약속은 메시아와 복음의 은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가랴가 언급한 바와 같이 이것은 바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약속인 것이다. 누가복음 1장 23절 이하로 보시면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겠다는 커다란 축복의 약속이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하는 말씀은 가장 좋은 축복, 즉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성령의 약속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미치게 된 아브라함의 축복이다. 갈라디아 3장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속한 것이다. 곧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들이 믿는 자들이 하늘의 별처럼 무수하게 많아지리라는 약속이다. 영적 승리를 약속한 것이다. 너의 씨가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고. 믿는 자들은 신앙에 의하여 세상을 이기고 모든 암흑의 세력을 극복한다. 이상의 사람들이다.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두려움 없이 주를 섬기게 하시며 누가복음 1장 74절에 기록되어 스가랴의 말은 아마 그 맹세의 이러한 부분에 대한 언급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모든 약속 중에 면류관이 되는 약속은 이 마지막 약속이다. 을 약속하신 것이다. 네 씨로 말미암아, 즉 네 후손이 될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을 통하여, 다시 말하면 바울 사도가 파악한 대로 어느 한 사람을 통하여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5장 그가 그들을 축복하리라고 약속하신 것이다. 그 안에서 원하기만 한다면 모든 사람들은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다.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 또한 그렇게 행복할 것이며 그들 스스로가 자신들을 그렇게 느끼게 될 것이다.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가장 큰 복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의 아들을 희생시킬 준비를 했던 하나, 바로 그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그의 독생자를 희생의 제물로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다. 20절에 보면 이 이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일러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가를 낳았더라. ויהי אהלה הדברים האלה ויגע לאברהם לאמור הנה הראה מליקה גם הבנים לנהור אחיך אתי בבולו ואת ביס אווי ואתי קרולע אבי אלם ואתי כסה ואתי חזו ואתי בלדס ואתי הלרב ואתי בתואל 유브툴레 야데 에티 리비콰 세모 나헤 레헤 레히 야레레 밀.
카 레나 보위 어히 엘레헴 유두레솔 우세머 레루마 웨텔레 겜 히 에티 테벨 웨티 게헴 웨티 테헤 웨티 마하키티 스. 자신의 가정이 특별한 특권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과의 계약을 맺고 있으며 약속의 성취에 따르는 축복을 지니고 있는 고귀한 집안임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 친척들을 경멸하거나 업신여기지 않고 그 친척의 집안을 번성하는 것을 듣고 즐거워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마지막 22장 20절부터 24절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다음에 나오는 이삭과 리브가 이 가문의 딸과의 결혼 이야기를 위한 예비 기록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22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